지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세심. 아유, 꼭 이런 거 할 때 햇빛이 겁나 세. <laughs> 3일 근무나 주 4일 근무만 하면. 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웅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포레스트 캠핑카입니다. 일반 차량은 생각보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좌우 폭 넓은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좌우 폭 넓고 뒤로 긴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운전하는데 불편하지 않았어요. 누구나 일종 보통 운전면허증이 있다면 좌우 폭 넓은 거, 뒤로 긴 거 그런 거 상관없이 운전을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레일을 운전하는 거랑 거의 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 박스카 큰 레일을 운전한다는 느낌이죠. 기존 포터2와 동력 성능은 동일합니다. 포터2의 이제 133 마력의 그 디젤, 4기통 디젤 엔진이랑 powertrain은 동일하죠. 다만 이제 변속기는 기존 포터 같은 경우는 수동 6단까지 있고 자동은 5단까지 있는데, 얘는 외장 색상 화이트 칼라 단일 색상이고 변속기도 5단 자동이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기존 포터보다 굉장히 한 뼘 정도가 더 바깥으로 튀어나왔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은 솔직히 근데 아웃사이드 미러가 그만큼 튀어나왔다고 해서 좌우측에 있는 차들이 잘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내 차체를 길게 연장해서 볼 수 있는 정도고, 되게 좀 마음에 들었던 건 룸미러인데요. 이 뒤에 카메라가 붙어 있어요. 뒤쪽에. 그래서 근데 그 룸미러에 붙어 있는 카메라가 화각이 굉장히 좀 넓습니다. 그래서 제 뒤 후 측면으로 붙는 차들을 언뜻언뜻 보이더라고요. 그쪽으로. 그래가지고 그런 걸 감안해서 룸미러와 아웃사이드 미러를 감안을 해서 운전을 하면 좀 안전하지 않을까. 다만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추가 장착된다면 더 <laughs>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포레스트 캠핑카는 현대차의 포터를 캠핑카로 개조한 모델입니다. 포터와 레스트의 합성어인 포레스트 캠핑카. 외관은 기존 포터에서 캠핑카에 맞게 약간의 개조가 이루어졌는데요. 함께 그 디테일을 살펴보시죠.
전체적으로는 기존 포터와 포터2와 거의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이 범퍼 아래쪽 디자인이 살짝 포레스트 캠핑카로 변형이 되면서 범퍼 디자인도 살짝 바뀐 부분, 이런 부분이 기존 포터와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헤드램프 디자인은 기존 포터와 동일합니다. 4개의 전구로 <laughs> 이루어져 있죠. LED 그런 건 없어요. 제일 아래쪽이 안개등, 그리고 요 노란색이 방향지시등, 그리고 위쪽은 뭐 상향등, 하향등 그런 램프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포터에 비해서 또 하나 좀 요 포레스트 캠핑카의 특징은 요 아웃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확장된 부분인데요. 왜냐하면 요 차체가 뒤쪽에 캠핑카 부분이 개조를 하면서 기존의 사이드 미러로서는 요 뒤쪽을 감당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요렇게 이 정도 사이드 미러를 좀 길게 내뺐습니다. 여기 전면까지는 기존 포터와 동일한 디자인이에요. 근데 요 뒤쪽으로 이어지면서 요 뒤쪽이 이제 캠핑카 부분이 붙은 거죠. 기존 포터에. 요런 라인 디자인이 굉장히 좀 기존 우리가 봐왔던 해외 캠핑카 모습을 좀 따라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요런 손잡이 부분도 요렇게 움푹 파여 가지고 이렇게 도어를 열 수 있게 인체공학적으로 <laughs> 설계를 했습니다. 그쵸, FRP죠, 이거 다. 외관 특징에서 또 눈여겨볼 부분은 앞바퀴는 보이는데 뒷바퀴가 안 보여요. 이 뒷바퀴를 살짝 이렇게 감춘 부분, 이런 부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정비를 할 때는 이런 부분을 띄어내서 좀 더 정비 용이성은 좀 높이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차체가 굉장히 낮아 보이는데 지상고를 한번 알아볼까요? 172mm.
이 과속방지턱 같은 거 지날 때도 조심해야 되겠는데.
과속방지턱 넘을 때 좀 조심해야죠. 왜냐하면 이 뒷바퀴에서 이 차체 뒷부분까지가 굉장히 지금 늘어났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과속방지턱 세게 넘으면 이 뒤에가 달 수가 있어요. 출렁출렁합니다. <laughs> 막상 타면. 얘는 이제 주유구. 요소수 구멍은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만큼 <laughs> 집어넣어서 손을 캠핑카답게 이제 캠핑 사이트에 가시면 전원을 연결하는 부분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물을 공급할 수 있게 이쪽 이게 다 키로 여닫을 수 있어서 평소에는 아무나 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캠핑을 다니시다 보면 되게 많은 짐들이 생기잖아요. 그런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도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하죠?
굉장히 높다.
요 바닥에서부터 높이 위에까지는 지금 852mm네요. 폭을 보면 705mm. 길이도 보시면 2m가 넘네요.
그냥 이렇게 놓고, 오우, 2m가 넘네. 와.
자전거, 폴딩 자전거 같은 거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텐트, 식탁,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좋죠, 여기. 딱. 이런 거는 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릴로 아크릴 소재로 되어 있고, 이게 안쪽에서 보시면 잠금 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바깥에서 안쪽을 볼 수 없게 요 바깥쪽에 또 보시면 이렇게 하나 더 내릴 수 있는, 예, 그래서 바깥에서 안쪽이 안 보이게, 예, 그런 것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을 이렇게 라운드지게 해야지 좀 공기 역학 성능을, 예, 공기 역학 성능이 있고, 이거 뭐 잠자리도 죽은 게 막 여기 중간에 껴있네요. 참고로 이쪽은 아까 그쪽이랑 통하는 luggage 공간이고, 키가 이거 <laughs> 한 무대기입니다. 한 무대기. 남이 아무나 열면 안 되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샤워기, 바깥에서 샤워할 수 있는 뭐 지저분한 뭐 자전거 같은 거 지금 안에서 스위치를 연결해야 돼요.
바깥에서 샤워할 수 있는. 아, 트리하게 넣어놔.
예, 잠금 장치 확실해야지 주행 중에 열리면 큰일 납니다. 안에 이제 화장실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오물통 바로 해가지고 버리고.
예, 우물통 비워야죠. 예. 그래서 어닝이 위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 어닝은 여기 수납 공간을 열어서 이 어닝을 열 수 있는 작대기를 꺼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아유, 꼭 이런 거 할 때 햇빛이 겁나 세. <laughs> 연결하면 이제 그늘막이 밖에서 이제 고기를 구워 먹는다든지 하면 그늘이 필요하잖아요. 또 이렇게 처지면 안 되잖아요. 얘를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예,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예, 높이 조절하고 여기 잠금장치 하고, 원래는 여기 밑에 박아놔야 되죠.
가능하고.
박아야 되는데 일단 임시로 이쪽도 이렇게 해서 쭉 빼가지고, 이게 뭐 따로 뭐 사용 방법을 잘 몰라도 직관적으로 <laughs> 만들어 놔가지고, 예, 이렇게 저쪽이랑 맞나요? 수평이?
오케이.
예, 이렇게 하면 그늘이 생기는 거죠. 이런 실내를 들어가 보실까요? 아무래도 좀 새 차다 보니까, 그리고 꼼꼼하게 이런 데 다 고무막을 이렇게 일반 자동차 도어에 있는 고무처럼 이런 걸 다 설치해 놨어요.
아, 고무 실링으로
안 그러면 이제 방수가 안 되니까.
방음도 안 되고
네, 그쵸. 그리고 도어도 보시면 이 너덜너덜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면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이 뒤에 이렇게 홈을 파놔, 그죠? 뾰족 튀어나오고 이쪽에 홈을 해놔서 딱 고정이 되게, 예, 마련되어 있고, 여기 쓰레기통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예, 밖에서 안이 안 보이게, 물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썬팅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이런 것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딱 고정되게. 요건 그냥 수납 공간. 아하.
실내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실내의 대부분의 전원 기기랑 모든 것들은 요 메인 컨트롤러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얘는 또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서 이렇게 사용하면 앞쪽에 가 있다, 뒤쪽에 가 있다, 여기를 이거 사용하려고 보면 굉장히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 블루투스 기능도 조용히 되고, 조명 같은 경우는 예, 여기서 이렇게 조절을 하면 쫙 다 켜지죠.
다 터치네?
예, 터치로 작동이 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건 옵션상인데 이제 루프에 솔라 충전.
아, 솔라.
예, 아무래도 이런 캠핑카는 전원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런 기능이 필요하겠죠. 지금 보시면 13.6A 사용 중, 이런 상태로 사용하면 14시간 예상 사용, 이런 게 다 나오죠. 아, 에코로 해야지. 포레스트 캠핑카 같은 경우는 2인승, 4인승으로 구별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보시는 모델은 4인승 모델입니다. 근데 앞쪽에는 지금 두 개의 좌석이 있는데 나머지 두 개의 좌석은 어디 있는지 안 보이시죠? 여기 이제 숨은 좌석이 이렇게 하면 이제 편안하게 이제 4인승이 되는 거죠. 양쪽으로. 안전벨트는 2점식입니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220V 충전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USB 충전 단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는 앉아서 가셔야 돼요. 이 뒤에 누워서 가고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주행을 안 하고 이제 캠핑을 하러 도착을 했다. 얘가 이제 또 하나의 테이블이 되는 거잖아요. 평소에, 그러니까, 테이블이 되기 전에 얘가 요 매트를 플랫하게 구성을 해서 이렇게 쫙 펴면 여기에 또 하나의 침대 공간이 마련이 되는 거죠. 누울 수 있는 베드 공간이 이렇게 구성을 하면, 침대를 안 쓰다 낮에 그럼 얘 테이블을
이렇게
이렇게 조절을 해서 높낮이 조절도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제일 펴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앞뒤로도 조절이 되고, 밥을 먹고 밖에 너무 덥다 그러면 밥을 먹고 이런 데서 게임도 하고, 얘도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무엇보다 이 포레스트 캠핑카의 장점은 4인승, 최대 4인승인데 베드 공간이 굉장히 많이 마련되어 있는 부분을 꼽을 수 있겠어요.
게임도 하고.
차체로 따지면 운전석 머리 윗부분인데요. 스마트 베드라고 넣고, 자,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머리 윗 공간에 하나의 베드가 또 마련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와, 엄청
엄청 넓죠? 애들이 참 좋아할 2층 침대 같은 느낌이죠. 올라갈 수 있게. 모든 건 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다 직관적으로 <laughs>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놔서 이렇게 사다리가 있죠? 사다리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그죠?
애들은 이런 거 엄청 좋아하지.
이거 엄청 좋아하죠. 이렇게 하면 이제 차 운전석 지붕 위에서 자는 거예요. 이렇게. 어이구, 이거 엄청 넓으네. 길이를 한번 그 끝쪽에서 이제 저 안쪽까지 재보시죠. 한 못 돼도 한 2m 50, 2m 30은 나올 것 같은데. 2m는 나오겠다. 2m 30 거의.
2m, 2m 30. 와.
그쵸? 2m 30이면 서장훈도 누울 수 있다는 거예요. 180, 1884.
와.
그렇죠. 이거 뭐로 자도 돼요? 이렇게 가로로.
그러니까.
조명이 너무 밝은데? <laughs> 조명을 끄는 게 여기 없네. 아니, 블루투스로 꺼야죠, 이런 건.
아.
자, 이게 뭐 거의 오피스텔, 요즘 도심형 오피스텔 아파트 값이 비싸서 <laughs> 유행하고 있잖아요. 도심형 오피스텔보다 더 좋아요, 지금. 5천, 제일 싼 게 5천에서부터 7천 후반. 지금 가장 많이, 캠핑카가 가장 많이 팔리는 가격대죠.
그냥 일반 차 사서 개조하는 거 하고 뭐 비용 비슷비슷하게 들어가겠는데?
거의 비슷하죠. 비슷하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얘를 사면 이제 현대차에서 만든 거니까 AS도 잘해줄 테고, 예, 그런 게 장점이죠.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현대차의 야심작이라니까요. 화장실이 이렇게 딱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좌변기도 있고요. 네, 이제 뭐 수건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 만드는 되어 있고, 호스도 이렇게 연결이 돼서 샤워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앉으면 안 되고 이렇게 앉아야 돼.
그렇게 하고 똥을 어떻게 써?
여기서 똥 넣고, 여기 화장실도 있고, 여기 배수도 되고, 그리고 짜라자란 짠 이렇게 하시면 세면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지 않았나요?
아, 그게, 아. 아. 예. 그것도 수납 공간에 가면 그 거울도 제끼면 눌러서 안에 이제 세면용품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네, 여기도 그쵸. 예. 정말 아주 작은 공간에 다양한 수납 공간을 마련해 놨어요.
인덕션.
예, 아, 인덕션이 아니에요. 인덕션 같죠? 예, <laughs> 이렇게 했을 때 음식물을 이제 뭐, 예, 지금 물을 틀어야 돼요, 저쪽에서.
아, 됐을 때. 물 잘 나오냐?
근데 지금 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물을 쓸 수 없습니다.
아, 오케이.
그리고 인덕션이 없는 대신 전자레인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삼성에서 <laughs> 만든 전자레인지. 예, 이쪽에다 휴대용 가스레인지 같은 걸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여기에도 이제 충전구가 있기 때문에, 예, 그쵸, 그쵸.
해야 되겠네. 뭐 커피포트나 이런 거 물 끓이고 할 때 쓰면 되고.
다양한 거를 쓸 수 있고, 이런 데도 보시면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
다 고정되고.
곳곳이 다 수납 공간입니다. 이런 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주방용품을 수납할 수 있겠죠? 예. 다 이런 박스로 되어 있어서 안 열리는 데들은 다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데도 보시면, 예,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는 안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예, 이렇게 수납 공간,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죠. 예, 그리고 또 이제 냉장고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예, 여유롭죠?
크네.
이 정도면. 그리고 위쪽으로는 냉동고도 있고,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또 하나의 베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밖에 나가서 아까 luggage 공간에서 이 뒤쪽 베드를 조절할 수, 뒤쪽에 luggage 공간에서 이 뒤쪽 베드를 확장할 수 있게 이렇게 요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열림 닫힘. 예, 뒤쪽 베드 공간이 확장이 되는 거죠. 800mm. 이게 이제 다 확장이 된 겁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이 정도로, 와, 이거 뭐 완전 신기방통한 거죠.
우와.
안에 들어가 보시면, 예, 이렇게 저쪽 공간이 조금 여기가 오목하게 파졌다면 얘는 직사각형 형태로 이렇게 넓으니까, 여기, 예, 여기 창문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엄청 시원하네요. 아, 머리가 시원하네 진짜. 이렇게 한숨 자는 거죠. 여기 그리고 이렇게, 예, 저녁에 프라이버시 밑으로 내리면, 예, 방충망 위로 올리면 프라이버시.
아하.
지금 이게 새 차라 뭐든지 굉장히 좀 뻑뻑합니다. 사용을 좀 해야 돼요. 이쪽에서 한번 재보면 1533, 한 170이 조금 넘으니까 이 정도 되는 거죠.
아, 1534. 그지?
그리고 안에 이 소재가 약간 폭신폭신한 소재네요.
어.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약간 그 겨울에 좀 춥거나 그런 것도 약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여기가 지금 아까 180이었으니까,
아, 약간 스티로폴 비슷한. 어우, 188.
그리고 보시면 이런 데도 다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움푹해서 뭐 아무것도 안 넣는 공간, 빈 공간을 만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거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환풍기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풍기가 열려서, 예, 환풍을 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차의 포터를 기반으로 캠핑카로 개조한 양산형 모델 포레스트 캠핑카를 살펴봤는데요. 지금 코로나도 영향이 있고 그동안에 캠핑 인구도 많이 증가를 하면서 요 캠핑카 시장이 굉장히 확장이 되었습니다. 작년 대비 지금 뭐 얘기를 들어보면 한 3배 정도로 지금 캠핑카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정부에서도 뭐 다양한 방안을 마련을 해서 기존에 뭐 캠핑 개조하면 불법 개조다 뭐 그러면서 굉장히 억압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정부에서도 굉장히 규제를 완화해서 요 해당 사업을 굉장히 넓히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요 현대차가 내놓은 포레스트 캠핑카가 가격 면이나 그 상품성 면에서 굉장히 경쟁력을 많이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집값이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양도세니 뭐 지금 굉장히 아파트 값이 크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꼭 집이어야 되나요? <laughs> 이런 거 하나 구매해 가지고 밖에서 자유롭게 사는 거, 이런 좀 다양한 삶의 트렌드의 변화가 우리나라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포레스트 캠핑카 굉장히 경쟁력 있습니다. 하나씩 장만하시죠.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은기였습니다. 뾰로롱. <laughs>